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많은 일들, 또 기적들, 또 만난 사람들, 그 모든 것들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일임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신 모든 사람들, 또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행하신 수많은 기적과 또 병고침의 역사는 단순한 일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분명한 목적과 의도가 있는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기적만 체험한 것이 아니라 기적을 체험하고 인생이 바뀌고 삶의 목표가 바뀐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자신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에 붙잡혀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사건은 바다 건너편, 갈릴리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서 일어난 사건을 오늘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일 절 말씀 보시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자, 오늘 본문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 마가복음 사 장과 같이 읽으시면 좋을 텐데, 마가복음 사 장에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 씨 뿌리는 비유를 설명하십니다. 설교를 하시다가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는 사건이 있는데, 그리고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십니다. 건너편으로 가시는데 예수님은 배에서 주무시고 제자들은 풍랑 때문에 두려워하다가 예수님을 깨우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바다와 바람이 잠잠해졌던 그런 사건이 사 장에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바다를 건너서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고 거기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서 고치시는 사건이 오늘 마가복음 오 장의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건너편으로 가십니다. 오늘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자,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다가 갈릴리 바닷가에서 말씀을 전하시다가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 지방에 이르렀다가 다시 또 건너편 오십니다. 자, 보면 좀 이해가 안 되는 사건이란 것이죠. 갑자기 중간에 예수님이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갈릴리 서편 지역에서 가버나움이죠. 이쪽 지역에서 말씀 전하시다가 갑자기 배를 타시고 건너갔다가 귀신 한 명 내쫓고 귀신 들린 사람 한 명 고치고 다시 돌아와서 또 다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예수님은 이 군대에 귀신 들린 이 거라사인을 특별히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이 바다를 건너셨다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 행하신 모든 이적, 특히 귀신을 내쫓는 기적 이야기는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들이 짧아요. 길어야 한 절, 두 절. 그러니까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고요, 그 사람 고침받았다. 그 내용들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오 장의 사건은 엄청나게 길게 이 귀신 쫓는 사역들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자의 상태부터 시작해서 귀신의 이름이 무엇인지, 또 귀신 들린 자가 고침 받은 다음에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 사건 하나하나를 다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갈릴리 유대 지역에 사역하시다가 의도적으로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서 분명히 건너오신 것이 의도적인 것이 분명한데, 또 제자들과 함께 그 거센 풍랑을 이겨내시고 일부러 그 땅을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야기를 아주 길게 다룬다는 것은 특별한 목적과 특별한 의도가 있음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름도 모릅니다. 귀신 들린 자의 이름을 모른다는 것이죠. 단지 군대 귀신 들린 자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을 만나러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몇 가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 그것은 예수님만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도저히 사람의 힘으로서는 그 귀신 들린 자를 제어할 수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마가복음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자, 이 사람의 상태는 사람의 힘으로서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아무도 그를 막을 수 없는 그런 상태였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만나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가장 첫 번째 목적은 무엇이냐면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의술로도 할 수 없는 일, 오직 주님만 할 수 있는 일임을 성경은 밝히고 있다는 것이죠. 오직 주님만이 모든 것을 제어하시고 모든 것을 굴복시키시고 심지어는 군대 귀신 들린 자도 제어하시는 그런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귀신 들린 거라사인은 더러운 영에 매여서 세상 어떤 힘으로도 막을 수 없고 제어할 수 없는 그런 상태였던 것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어떤 힘으로도 헤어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상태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상태가 바로 이 거라사인처럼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세상의 권력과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제어할 수 없는 상태가 바로 우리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죄악 가운데 거하면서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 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갈릴리 저편에서 일부러 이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바다를 건너오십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죄악 가운데 있고 헤어날 수 없는 상태에 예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만 아니라 이 이방인, 이 거라사인, 버림받은 땅, 아무도 찾지 않는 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풍랑을 헤치고 건너오셨던 것이죠. 영적으로는 군대 귀신 들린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고 지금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힘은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에 그의 이름이 군대라고 할 만큼 엄청난 세력 가운데 잡혀 있었던 것이죠. 오늘 오 장 구 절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보통 귀신이 아니라 수많은 영적인 세력 가운데 더러운 영에 사로잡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 어떤 권력도 아무리 강력한 군대라고 해도 또 수천만, 수만, 수백만 어떤 영이 몰려와도 결국은 예수님 앞에 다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도 제어할 수 없던 그가 주님을 만나니까 달려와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모든 사역 보시면 귀신을 내쫓고 그 사람이 회복되는 것으로 끝납니다. 자, 근데 오늘 본문은 귀신의 상태가 어떠한지, 그 이름이 무엇인지, 또 그 귀신들이 예수님께 갑자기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요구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돼지떼에 들어가서 수많은 돼지가 물에 들어가서 몰살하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행하신 기적, 여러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왜 일부러 그렇게 건너오셨는지, 또 그 한 사람 때문에 엄청난 재산의 피해가 입었습니다. 수천 마리의 돼지가 죽었어요. 여러 가지 불필요한 질문들을 낳게 되는데, 오늘 마가복음 오 장에서 군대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가 몰살한 것은 바로 앞에 있던 마가복음 사 장 사건과 우리가 기억, 함께 연관시켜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자? 예수님이 누구신가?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보여준다는 것이죠. 자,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자, 이게 누구의 질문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하고 있다는 것이죠. 도대체 예수님 누군가?
무엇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그에 대한 답이 바로 마가복음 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기적, 바다를 꾸짖으니까 바다가 잔잔합니다. 그것을 보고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궁금해한다는 것이죠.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오 장 칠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자, 이게 누구의 고백입니까? 제자들의 고백이 아니라 귀신 들린 자의 고백입니다. 제자들은 계속 묻습니다. 도대체 예수님 누구신가? 근데 예수님은 그 귀신 들린 거라사인의 입을 통해서 고백, 말, 선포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던 것이죠. 예수님은 아무도 제어하지 못했던 군대 귀신을 말씀으로 제어하십니다. 파괴적이고 더러운 귀신조차도 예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마가복음 오 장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수천, 수만, 아니 세상 모든 악한 더러운 영들이 돌, 어, 달렸다 할지라도 말씀 한마디로 다 쫓아내시고 다 제어할 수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억눌린 자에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하지만 예수님은 단순히 수많은 더러운 영을 내가 제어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히 보여주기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십니다. 그 뭐냐면 돼지떼가 몰살하는 사건이라는 것이죠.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귀신이 갑자기 왜 돼지떼에게 들어가기를 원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왜 바닷가에, 바다에 들어가서 몰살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그 뜻이 오늘 본문에 자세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자, 예수님이 귀신들에게 이름을 묻습니다. 자, 귀신들이 대답하기를 우리는 이름, 어떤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많은 군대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군대는 뭐냐면 당시 로마 군인들이 말하는 육천 명의 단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육천 명의 군대라는 것이죠. 꼭 더러운 영의 숫자가 육천 마리라는 뜻이 아니라 그만큼 엄청난 숫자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 당시 바다에 빠져 몰산 돼지떼가 한 이천 마리라고 하니까 엄청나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름 대신 군대라는 명칭을 사용하면서 그들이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원했고, 그건 돼지떼에 들어가서 다 몰살합니다. 자, 군대가 바다에 빠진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걸 듣는 순간 어떤 걸 떠올리냐면 출애굽 사건을 떠올린다는 것이죠. 출애굽 십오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이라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바로의 그 가장 강력한 군대를 바다에 몰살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 군대를 바다에 몰살시키시면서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이 오늘 사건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람을 잠잠케 하시고 바다에게 명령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도 제자들을 믿지 않습니다. 도대체 누구길래? 누구길래 바다도 바람도 순종하는가? 믿음 없는 질문에 예수님이 보란 듯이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바람과 바다만 아니라 귀신들도 모든 만물을 내가 다 제어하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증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단순히 능력 많으신 분이 아닙니다. 그 능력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제자들은 계속 묻습니다. 바다 위를 걸으시고 오병이어의 사건을 일으키시고 수많은 이적을 행하지만 제자들은 계속 묻죠. 도대체 누구십니까? 근데 저 이방인의 귀신 들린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님을 그가 분명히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 군대 귀신 들렸던 거라사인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자유를 누렸습니다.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이 거기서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죠. 군대 귀신 들렸던 거라사인은 당시에 보면요, 유대인들의 경멸하는 이방인들이, 이방인입니다. 귀신 들렸습니다. 아무도 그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를 무시합니다. 그런데 그에게 예수님이 사명을 주십니다. 그에게 집으로 돌아가서 그가 경험한 이 모든 사건을 가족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라고 주님이 사명을 준다는 것이죠. 그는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원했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반대한다 할지라도 그는 예수님과 함께하기 원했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가 있어야 할 곳은 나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방인의 땅, 그 거라사인의 땅, 그 데가볼리 온갖 귀신들이 많은 그 지역에 있으면서 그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그의 사명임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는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했지만 이방인 지역을 위해서 특별히 부름받은 하나님의 일꾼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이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의 사명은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지만 그에겐 특별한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자신이 살던 그 지역, 이방인 지역, 귀신들이 정말 군대처럼 많은 그 지역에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이 그의 중요한 사역이었던 것이죠. 데가볼리 지역은 바로 그라사인 지역, 지, 지방입니다. 많은 지역이 이방인 지역이고요. 정말 데가볼리, 정말 악이 많은, 귀신이 많은 곳이 바로 데가볼리 지역입니다. 이 마가복음 칠 장과 팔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데가볼리 지역을 통과할 때가 있었습니다. 통과하실 때 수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수천 사람, 수천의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찾아 나온다는 것이죠. 그곳에서 예수님은 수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떡 일곱 개와 또 생선 몇 마리를 가지고 이방인들을 사천 명을 먹이십니다. 자, 수천 명의 이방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게 된 배경이 무엇인가? 바로 오늘 마가복음 오 장이시죠. 이 거라사인, 이 귀신 들렸던 이 군대 귀신 들렸던 이 사람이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누구신지를 전파했더니 나중에 데가볼리 지역을 예수님이 지날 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게 됐던 것이죠. 예수님이 만난 이 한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일어난 이 기적, 단순한 한 사람의 기적이 아니라 이 사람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 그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고요, 예수님께 나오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말씀 읽겠습니다. 수많은 유대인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의심합니다. 그 많은 기적과 그 많은 것을 경험하고도 도대체 누구길래 그렇게 능력을 행하는지. 하지만 이 거라사인, 이방인의 땅, 아무도 찾지 않는 그 땅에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구세주님을 그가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수많은 유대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모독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니까 신성 모독으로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또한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자기의 도구로 삼았죠. 로마 군대를 물리치고 뭔가 정치적으로 해방시키질 그런 메시아로 믿었지만 이 이방 거라사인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 누군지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요. 그 주님을 하나님으로 그는 분명히 믿었던 것이죠. 그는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모든 걸 다 버리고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원했고, 근데 예수님 그에게 귀한 사명을 주시죠. 이 이방인 땅을 구원하라. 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의심했지만 이 귀신 들렸던 이 거라사인은 예수님을 누군지 분명히 알았고 믿음으로 고백했던 것이죠. 그는 이 거라사인 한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은 모든 걸 다 그에게 주었습니다. 그 군대 귀신 들렸던 그 억압된 그 영혼이 예수님 말씀 한마디로 해방되었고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귀한 주의 일꾼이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그를 만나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 먼 거리를 풍랑을 헤치고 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 땅에 오셔서 그를 만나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 한 영혼을 통해서 그 데가볼리 지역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를 만나 주신 것이죠. 우리가 만난 예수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능력 있는 분, 나를 구원하시는 분, 물론 맞죠. 하지만 정말 우리 주님을 바라볼 때 내가 필요할 때마다 찾는 그 주님이 아니라 정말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고 나의 영혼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우리가 믿고 그에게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를 통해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나를 통해서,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가정과 우리 지역과 내가 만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나를 만나주셨습니다. 나만 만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을 구원하기 원하시고, 나를 통해서 이 지역을 구원하기 원하시고, 나를 통해서 내가 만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님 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바다를 건너서 그 사람을 만나주셨습니다. 아무도 제어할 수 없었던 더러운 군대에 귀신 들렸던 그 거라사인을 예수님 만나주시고 그에게 구원을 주시고 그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에게 집으로 돌아가서 네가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네가 경험한 주님을, 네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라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 만났다면 내가 만난 예수님, 그냥 나를 고쳐주시고 나를 회복시키는 그 주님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을 내가 만났고 그 주님을 내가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이제 추석 명절이 이제 다가오는데 여러분의 가정과 또 친척과 여러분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주님을 전하면서 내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귀한 사명 감당하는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